아멘.
억만죄악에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축복하신 하나님, 그것만도 너무 감사한데 주가 쓰시겠다.
아멘. 아멘.
어찌 다 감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주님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이 음성을 날마다 듣기를 원합니다.
아멘.
성령님 직접 이 시간에 말씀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은 왕이시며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시는 만왕의 왕.
아멘. 아멘. 아멘.
찬양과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구원에는 차별이 없습니다.
아멘.
이렇게 우리를 죄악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고 율법을 통과해서 이제는 이제 새계명 안에 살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아멘.
율법은 10분의 1만 드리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 very easy. 이 땅에서 당연히 사는 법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계명에 있는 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대속의 사랑, 이 땅에서 제일 연약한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를 통하여 LA, 빅토빌, 베가스, July 15, August 15, 50 State 할 수 있도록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생각해 보면은 죄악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것도 감사한데 주님이 쓰시겠다.
주여.
이 음성에 얼마나 가슴이 벅찬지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미련한 자여 약한 자여 가진 것이 없는 자입니다. 세상에서 버림받은 우리들이지만은 주님 만왕의 왕이 쓰신다고 이 시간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께서 이 땅에 주신 것을 무엇을 갖고 있습니까? 건강을 갖고 있습니까? 은사를 갖고 있습니까? 작은 곳에서 어느 곳에 충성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이 시간에 쓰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사야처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말하길 원합니다.
아멘.
가진 것이 없습니까? 우리는 아버지 앞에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여.
우리는 가진 것이 다 있습니다.
주여.
보는 눈과 귀와 손과 발이 있기 때문에 이 가진 것만 가지고 아버지는 준 것에만 얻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님이 이 시간에 똑똑 주님이 쓰겠으니 내놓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전부를 이 음성 듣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왜냐하면은 이 땅에 보이는 만물과 만유는 다 주님 것이에요.
아멘. 아멘.
주님, 우리는 적신으로 나왔습니다.
주여.
영생으로 돌아갈 것이에요.
아멘.
아버지께서 원하신다면은 아버지 미안합니다.
아멘. 주여.
너무 더러워서 추워해서 내놓을 것이 없지만은 주님이 받으신다면은 기쁨으로 올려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주여.
이것이 날마다 우리의 기도대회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주제의 타이틀은 주가 쓰시겠다.
주여.
마가복음 11장 3절에 만일 너희에게 이렇게 하느냐 주가 쓰시겠다 하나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 새끼가 필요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존귀하신 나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나귀를 쓰시려고 이리로 보내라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말씀의 권세 있습니다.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겁니다. 그거 있지. 우리는 날마다 체험합니다. 주님이 물질도 주시잖아. 주님이 내가 쓰겠다. 그렇죠. 그렇게 해야죠. 아멘.
아멘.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음성을 종종 듣습니다. 우리 역시 또한 너의 가진 것이 뭐니?
주여.
기도해야지. 쓸데없이 시간 보내면 뭐냐.
주여.
하늘나라를 그런 음성을 듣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의 말씀의 권세예요. 내가 쓰시겠다. 나귀 새끼 갖고 오너라. 모든 만물이 순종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취직을 해도 안 써요. 그러나 만왕의 왕이 쓰신대요. 모두 다 내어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아멘.
우리 예수님은 만유와 만물의 주가 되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는 나의 아버지. 할렐루야.
아멘.
아담에게는 다스릴 권세를 주셨어요. 아담이 피조물에게 이름을 지어 부를 수 있도록 이렇게 권세를 주셨어요. 첫사람 아담에게. 그에게는 관리자, 대변인, 후견인 이렇게 권세를 주셨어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뜻을 정하시고 이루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청지기의 사명을 받았어요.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불의합니다.
주여.
불의한 청지기에 있을 때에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사역할 때 내려주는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멘.
우리는 불의한 청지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돈을 주셨습니까? 복음을 위하여 쓰시길 원합니다.
아멘.
은사를 주셨습니까? 모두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 많은 열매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호세아 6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고.
주여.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나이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알자, 힘써 알자. 이 땅에서 불의한 청지기가 있을 때에 빼앗기기 전에 지혜롭게 하늘의 보물을 쌓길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보물은 하늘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Everybody Jesus Salvation, Child of God 이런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주여.
이런 사람은 당연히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쓰임받는 것이 축복입니다.
주여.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달라고 했을 때 열매 없었어요.
주여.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어린아이의 물고기 2마리와 떡 5덩이로 이렇게 5,000명을 먹고 12강조리가 남았습니다. 우리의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쓰시겠다고 이 시간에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부를 올려드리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우리 전부를 올려드릴 때 50개 주 all nation의 복음화가 활짝 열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진 모든 달란트, 우리는 가진 것이 없다고 말하지만은 우리는 성령에 이끌리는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돈도 안 드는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은혜 안에서 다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날마다 Only Jesus Salvation mucho gracias 우리는 날마다 구원에 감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없는 것은 짐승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 가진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최고를 가졌습니다. Only Jesus Salvador.
아멘.
예수 구원이 감사합니다.
아멘.
그 나머지 부수적인 것은 그냥 따라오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 땅에서 청지기의 직분을 가졌습니다. 잠시 맡겨놓은 것이에요. 이 땅에 있는 날 동안에 다 올려드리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부자 청년은 많은 것을 가졌지만은 이 땅의 일시적인 것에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영생을 얻지 못했습니다.
아멘. 저,
돈으로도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저, 저,
권세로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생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으흠.
할렐루야.
아멘.
우리의 축복은 eternal life, Kingdom of God, Jesus righteousness.
음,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 안에서 주님이 쓰시겠다 할 때에 다 내놓기를 원합니다.
아멘.
너희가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이 땅에서 약간 손해나는 것 같지만은 네가 이 땅에서 부모나 처제나 전토 모두 버린 자는 이 땅에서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한다고 약속했습니다.
아멘. 저,
주님의 것이 다예요. 우리들의 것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저,
아버지께서 맡긴 것을 우리는 자연히 올려드림으로 복음 사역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모여서 같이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이 기도했습니다.
저,
집에 있는 모든 것을 가져다가 같이 필요한 자에게 각자 나눠줬습니다.
저,
우리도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데 좀 더 더욱더 많이 함으로 복음이 전달하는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음, 아멘.
예, American citizen 무척 크다고 하지만은 하늘나라 시민권 무척 더욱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음, 음,
성령님이 우리의 주인입니다.
아멘.
주님이 쓰시겠다 선포하길 원합니다.
아멘.
주님, 내가 있어요. 이 썩어질 몸과 마음과 정성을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저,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을 쓰신다면 너무 감사하지요.
아멘. 저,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주가 쓰시겠다 날마다 선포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히브리 3장 4절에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하나님이 다 지으셨습니다.
저, 아멘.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징, 하나님의 집, 종, 신실한 일꾼으로 모세는 쓰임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의 아들로서 그와 같이 우리도 소망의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 예수님이 우리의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저, 아멘.
모세는 하나님의 집의 사원, 종으로 쓰임받았어요.
저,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양자의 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상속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늘나라 상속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거 하나만 해도 어떻게 감사해서 복음을 안 증거할 수 있습니까?
아멘. 저, 아멘, 아멘.
너무너무 감사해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에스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더 4장 14절에 유대 왕족 작은 자 중에 하나님의 그를 왕후의 자리로 높였습니다.
저,
이렇게 하만이 명령했어요.
저,
삼촌 모르드개를 통하여 이때가 내가 만일 잠잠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저, 저,
이렇게 했을 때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라.
저,
왕후는 왕이 부르기 전에 나가면 죽습니다.
저,
그러나 그는 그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생명을 던져서 나갔습니다.
저,
우리 역시도 복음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을 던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 아멘.
에스더와 같이 온 일을 위하여 우리의 생명 전부를 복음을 위하여 아버지 써주세요.
예, 저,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루카 19장 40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이 서로 지르리라.
아, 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백성들과 제자들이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과 그런 사람들은 잠잠했습니다. 그들은 구경꾼이에요. 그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며 절대자며 주권자인데 겸손함으로 나귀를 탐으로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저, 아멘. 저, 저, 아멘, 아멘,
King of King, 예수님이 이 땅 보이는 세계와 안 보이는 세계의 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날마다 예수 구원을 선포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행전 2장 44절에 초대교회의 모습이에요. 은혜와 성령이 충만함으로 초대교회를 통하여 날마다 구원받는 숫자가 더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밥상교회 소문이 많이 났어요.
주여.
부족하지만은 가게에서 들으면 아버지 밥상교회를 너무 부러워하더라고요.
주여.
할렐루야.
아멘.
구원받은 그것이 예수 믿는 교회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우리 아버지 밥상교회를 통하여 온 세계에 구원받는 숫자가 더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초대교회는요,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의 소유를 팔아 각 사람에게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 떼며 기쁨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영육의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구원받는 숫자가 더하게 하리라. 아버지 밥상교회가 이렇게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꼭 써주세요. 두 번째로 마태복음 3장 9절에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돌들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끝까지 예수를 배척하는 자, 율법주의자가 있습니까? 율법으로 사는 자가 있습니까? 회개함으로 예수 안에 성령 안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 안에 들어오는 자는 쭉정으로 불못에 탑니다. 예수 안에 들어오는 자, 성령의 침례를 받는 자는 알곡은 곳간에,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처럼 율법주의자가 되지를 않기를 원합니다. 성령 침례 받음으로 예수 안에 새 계명에 들어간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20절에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지 않고 도둑이 없다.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보물이 있다. 내 보물을 어디다 싸고 있습니까? This world temporary, forever life, eternal life.
아멘. 아멘.
하늘에 보물이 있어요.
아멘.
Kingdom of God, Jesus righteousness.
아멘. 아멘.
귀한 것을 하늘에 쌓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사도행전 9장 15절에 사도 바울 이야기예요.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전도 사명을 위하여 특별히 사명받은 그릇입니다. 주께서 이 사람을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 임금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나의 택한 그릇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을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길은 좁은 길이에요.
아멘. 아멘.
협착한 길이에요.
예.
Father's Table Mission.
저,
우리 무디 목사님이나 마리아 목사님, 주님 걸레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저, 저,
그리스도를 위하여 온전을 위하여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저, 저,
아버지 아시죠? 힘에 겹도록 아버지 우리 마리아 목사님, 무디 목사님을 써주시니 감사.
저, 저, 저,
순교자의 반열에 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 저,
히브리 11장 24절에 모세는 왕자로서 자기 왕자로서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과 노예 고통을 앓으며 고난받는 것을 택했습니다.
저, 예, 저, 저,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 아들로 칭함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는 것을 낙을 누리는 것을 택했습니다.
저, 저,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과 수모를 감사함으로 하늘의 상급이 이미 저장된 줄로 믿습니다.
저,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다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아멘. 저, 저,
할렐루야. 우리는 상 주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 세상은요 열심히 살아도 망할 수가 있어요.
아멘.
그러나 하늘나라는 정확합니다. 행한 대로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 아멘.
그러면 무엇이냐? 왜 이 말씀을 이번 주에 줄까요?
저,
주님께 쓰임받기를 원해요.
저,
하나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여, 우리 소금이 밖에 나가서 생명줄을 던지지 않으면 우리가 밟아버립니다.
저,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저, 아멘.
아버지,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면 찍어버린다고 했습니다.
저,
우리를 통하여 복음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우리는 mucho gracias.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길 원합니다.
아멘, 아멘.
담대하게 선포하길 원합니다.
아멘.
주께서 쓰시겠다.
저,
할렐루야. 날마다 주님 김옥자를 쓰시겠다고 명령하오니 오늘도 다 드리겠나이다.
아멘. 저, 아멘, 아멘.
고백할 수 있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자, 아멘.
사랑의 아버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것을 죄악에서 구원해 주신 것도 너무 감사한데 아버지, 주님이 쓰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주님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주님 오실 때까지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여, 주여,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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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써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 할 수 있도록 신앙이 변치 않도록 아버지 밥상교회 모두를 주님이 쓰시겠다 오늘 말씀으로 명령하여 주셔서 말씀의 권세가 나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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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너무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Let's